하멜표류기, 헨드릭 하멜. 1653. 타이완의 항구로 가라는 인도 총독 각하와 평의회 의원들의 지시를 받고 우리는 바타비아를 떠났다. 코넬리스 케자르 총독 각하는 우리와 함께 승선했다. 총독 각하는 그곳에 주재 중인 니콜라스 베르버그 총독 대행의 후임으로 포르모사와 그 속령들의 통치 임무를 떠맡게 되었던 것이다. 7월 16일 우리는 별탈 없이 타이완의 항구에 도착했다. 총독 각하는 배에서 내리고 우리는 짐을 내렸다. 그 후 총독 각하와 타이완 평의회는 우리를 일본으로 보냈다. 우리는 다시 짐을 싣고 총독 각하와 작별하고 가능한 한 빠른 항해가 되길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면서 7월 30일 항해에 나섰다. 7월 마지막 날의 날씨는 좋았지만 저녁 무렵 포르모사 쪽에서 태풍이 불어닥치더니 밤새 더 심해져 갔다. 8월 1일 새벽녘에 우리는 우리가 어느 조그마한 섬 가까이에 있음을 깨달았다. 그 섬 뒤쪽에 닻을 내리고 강한 바람과 심한 파도를 피하려 무진 애를 썼다. 마침내 큰 모험 끝에 섬 뒤편에 닻을 내릴 수 있었다. 그러나 우리 바로 뒤에 집채만한 파도가 부서지는 암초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 갇히게 되었다. 선장이 우연히 배 고물의 전망대에 있는 창을 통해 밖을 내다보다가 이를 알게 되었다. 만약 그가 발견하지 못했더라면 우리는 암초에 부딪혀서 난파를 당했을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그 암초는 비와 어둠 때문에 보이지 않았고 우리는 그 암초로부터 불과 머스켓총의 사정거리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날이 개자 우리는 우리가 중국의 해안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알았다. 해안가에서 중국의 군부대가 바삐 다니는 모습이 보였는데 마치 우리가 난파되기를 기다리기라도 하는 듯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폭풍이 잦아지지 않고 더 심해져서 우리는 닻을 내리고 그날 낮과 밤을 지냈다. 8월 2일 아침에 바람은 완전히 잦아졌다. 중국 사람들이 대거 몰려나왔고 그것은 마치 굶주린 이리처럼 우리를 붙잡으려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닻과 닻줄 등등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그들의 시야에서 벗어나고 또 해안에서 멀어지기 위해 우리는 닻을 올리고 다시 항해에 나섰다. 그날 낮과 밤은 고요했다. 8월 3일 아침, 우리는 해류 때문에 150km나 밀려왔다는 걸 알았다. 포르모사 해안이 다시 보였기 때문에 진로를 포르모사 해안과 중국 해안 사이로 정했다. 날씨는 좋았으나 조금은 서늘했다. 8월 4일부터 11일까지 바다가 조용했다가 다시 변덕을 부리곤 하는 바람에 우린 중국과 포르모사 사이를 표류했다. 8월 11일 날씨가 다시 나빠졌다. 배가 남동쪽에서 왔기 때문에 우린 동남동쪽으로 약간 치우치게 방향을 틀었다. 8월 12, 13, 14일은 바람의 방향이 자주 바뀌면서 날씨가 더욱 나빠졌다. 때문에 닻을 올렸다 내렸다 했다. 바다는 더욱 거칠어졌다. 배가 갑자기 흔들려서 바닷물을 많이 뒤집어 쓰기도 했다. 비가 계속 내리는 바람에 아무런 관찰도 할 수 없었다. 낯선 해안에 떠밀려가지 않으려고 돛을 올리지도 내리지도 못하고 배를 그냥 표류하도록 내버려 둘 수밖에 없었다. 8월 15일 바람이 너무 심해서 갑판 위에서는 서로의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으며 더더구나 작은 돛조차도 올릴 수가 없었다. 배가 바닷물을 많이 뒤집어 썼기 때문에 바닥에 물기를 퍼내느라 일을 계속해야 했다. 바다에 계속 비바람이 몰아쳐서 연이어 물을 뒤집어 썼기 때문에 우린 침몰되어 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곤 했다. 저녁 무렵 이물과 고물이 파도에 거의 떨어져 나가고 선수 사장마저 헐거워져서 이물 전체를 잃어버릴 위기에 처했다. 이물을 몽땅 잃지 않으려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했으나 배가 심하게 요동치고 집채만한 파도가 연이어 우리를 덮치는 바람에 실패하고 말았다. 우리는 파도를 벗어나기 위한 더 나은 방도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앞 돛대의 돛을 조금 느슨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생명과 배와 회사의 상품을 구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심한 폭풍으로 인한 최악의 결과를 피할 수 있기를 바랬다. 앞 돛대의 돛을 느슨하게 하고 있을 때 파도가 고물 위에 덮쳐와서 갑판에서 작업을 하던 사람들이 하마터면 파도에 휩쓸려 버릴 뻔했다. 배에는 물이 넘쳐나서 선장이 동료들이여 하나님에게 맡기자. 그와 같은 파도가 한두 번 더 덮치면 우리 모두는 죽을 것이다. 더 이상 어찌할 도리가 없다. 라고 소리쳤다. 밤 1시경 망을 보던 사람이 소리쳤다. 육지다, 육지다. 육지와 우리는 단지 머스킷총의 사정거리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다. 어둠과 폭우 때문에 좀 더 일찍 발견할 수 없었던 것이다. 우리는 곧 닻을 내리고 배를 돌렸는데 거친 파도와 심한 바람 때문에 닻이 지탱을 못했다. 그때 갑자기 배가 바위에 부딪혀서 세 번 충돌하는 사이 배 전체가 산산조각 나버렸다. 갑판 밑의 침대에 있던 사람들은 미처 갑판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죽었고, 갑판에 있던 사람들은 바다로 뛰어들기도 하였으며 파도에 이리저리 밀리는 사람도 있었다. 우리들 중 15명이 육지에 다다랐는데 대개 알몸이었고 많이 다쳐서 다른 사람들은 아마 죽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위에 앉아있다 보니 난파선 속에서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들렸으나 어둠 때문에 알아볼 수도 없었고 도와줄 수도 없었다. 8월 16일 새벽녘에 아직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해변을 따라 걸으면서 혹시 누군가 육지에 다다른 사람이 있나 찾아보고 소리쳐 불러도 보았다. 여기저기서 몇 사람이 더 나타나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36명이 되었지만 대부분 심하게 다친 상태였다. 한 사람이 난파선 속에서 커다란 나무통 두 개 사이에 끼어 있어서 곧 구출해내었으나 3시간 후에 죽고 말았다. 그의 시체는 심하게 뭉개져 있었다. 우리는 비참한 심정이 되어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 아름답던 배는 산산조각이 나고 64명의 선원 중에서 불과 36명만이 살아남았다. 이 모든 일이 15분 사이에 일어났다. 우린 해안으로 밀려 올라온 시체를 찾아다녔다. 암스테르담 출신의 선장 레이니어 에우버츠는 물에서 20m쯤 떨어진 곳에서 팔베개를 한 채 죽어있는 모습으로 발견되었다. 우리는 곧 여기저기서 발견된 6, 7명의 죽은 선원과 함께 그를 매장했다.
우리는 지난 2, 3일 동안 거의 먹지 못했기 때문에 해안으로 밀려온 식량이 없나 하고 찾아보았다. 요리사는 나쁜 날씨 때문에 조리를 할 수 없었다. 밀가루 한 포대, 고기 한 통, 베이컨과 붉은 스페인산 와인이 들어있는 나무통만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포도주는 다친 사람에게는 유용한 것이었다. 불을 구할 수 없었고 아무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섬이 무인도라고 생각했다. 정오 무렵 비바람이 잦아들자 비를 피할 수 있도록 돛을 가지고 텐트를 쳤다. 8월 17일 우리 모두는 비참한 심정이 되어 사람을 찾아 나섰다. 일본인을 만나길 바랬는데 그래야만 우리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배나 구명보트는 산산조각이 나서 수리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다른 해결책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정오 조금 못되어 대포의 사정거리 정도 떨어진 곳에서 한 사람을 발견했다. 그에게 손짓을 했지만 그는 우리를 보자마자 도망가 버렸다. 정오 직후에 세 사람이 머스켓총의 사정거리쯤 거리를 두고 왔으나 우리가 손짓 발짓을 다해도 가까이 오지 않았다. 우리 쪽에서 한 사람이 용기를 내어 그들에게로 가서 총을 들이대고 우리가 정말 필요로 하는 불을 얻어내는 데 성공했다. 이 사람들은 중국식 복장을 했는데 말총으로 짠 모자를 쓰고 있었다. 혹시 우리가 해적이 사는 곳이나 추방된 중국인이 사는 땅에 온 것은 아닌지 겁이 났다. 저녁 무렵 약 100명 정도의 무장한 남자들이 텐트 주변으로 와서 우리 인원수를 세고 밤새 우리를 감시했다. 8월 18일 아침에 좀 더 큰 텐트를 만드느라 분주했는데 정오 무렵 1,000명 내지 2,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몰려왔고 그들은 기병과 군졸들인 듯 했다. 그들은 텐트를 포위하고 서기, 1등 항해장, 2등 갑판장, 사환아이를 연행해 갔다. 지휘관에게 이 4인을 데리고 가니 지휘관은 각각의 목에 쇠사슬을 감았는데 거기에는 방울이 매달려 있었다. 기어서 지휘관 앞에 다가가게 하고는 꿇어 엎드리게 했다. 지휘관 옆에 있는 군사들이 병력같이 소리를 질러댔다. 텐트 안에 있는 선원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서로에게 우리도 끌려갈 것이다 라고 말했다. 곧 우리도 무릎을 꿇으라고 해서 땅에 납작 엎드렸다.
그 지휘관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물었으나 알아들을 수 없었다. 우린 손짓발짓 해가며 일본에 있는 나가사키로 가려 했다는 걸 말해보려 했으나 소용이 없었다. 우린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되었고 그들은 재팬이라는 말을 몰랐다. 왜냐하면 그들은 재팬을 외나라 혹은 일본이라 불렀기 때문이다. 그 지휘관은 우리들에게 각각 술 한 잔씩을 주게 하고는 텐트로 되돌려 보냈다. 우리를 호위한 군사들은 혹시 텐트 속에 식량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안으로 들어왔으나 앞서 말한 고기와 베이컨밖에 없다는 걸 알고는 이를 지휘관에게 알렸다. 약 1시간 뒤에 우리에게 죽을 가져다 주었는데 우리가 그동안 굶었고 갑자기 많은 음식을 먹으면 해로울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 같았다. 오후에 그들 각각이 밧줄을 가지고 우리에게 왔기에 혹 우리를 묶어 죽이려는가 싶어 덜컥 겁이 났는데 그들은 난파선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서 시끌벅적 떠들면서 쓸만한 것을 주워 모아 묶었다. 저녁에는 우리에게 쌀밥을 주었다. 그날 오후에 1등 항해사는 관측을 하더니만 우리가 북위 33도 32분에 있는 켈파르트, 제주도 섬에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8월 19일 그들은 표류물들을 해안으로 옮기고 그것을 볕에 말리고 못이나 쇠붙이가 붙어있는 나무를 태우느라 바삐 움직였다. 우리 쪽 상급 선원들이 지휘관과 섬의 병마절도사에게로 가서 그들 각각에게 쌍안경을 주었다. 우리 쪽 상급 선원들은 붉은 포도주와 그것을 따르는 술잔도 가지고 갔다. 포도주 맛을 보더니만 아주 마음에 들어 하면서 많이 마셨기 때문에 기분이 무척 좋아 보였다. 그들은 우리에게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은잔도 돌려주고 텐트까지 우리를 바래다 주었다. 8월 20일 그들은 쇠붙이를 가려내기 위해 난파선과 잔류 재목들을 태웠다. 난파선을 태우는 동안 대포에 장전하는 폭발물이 2개 터져서 그들은 모두 도망갔다. 곧 돌아와서는 혹시 또 터질 것인가를 물었다. 그러나 그럴 염려는 없다고 했더니 바로 다시 일을 시작했다. 그들은 하루에 2차례 우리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었다.
8월 21일 아침, 절도사는 우리들에게 천막 안에 있는 물건들을 봉인하게 하고 자기 앞으로 가져오라고 명령해서 우리는 그렇게 했다. 그들은 우리들이 있는 곳에서 우리 짐을 봉인했다. 우리가 거기 앉아있을 때 인양 작업 중 짐승 가죽이라든가 철물, 그 밖의 것들을 훔쳐간 몇몇 도둑들이 끌려왔다. 도둑들에게 물건을 등에 지게 하고는 우리 앞에서 그들을 처벌했다. 우리 물건이 앞으로는 도난당하지 않을 거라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그들은 길이가 1m쯤 되고 굵기가 보통 아이의 팔뚝만한 몽둥이로 발바닥을 맞았다. 일부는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기도 했는데 한 사람당 30대 내지는 40대를 맞았다. 정오 무렵 그들은 우리더러 출발하라고 했다. 말을 탈 수 있는 사람에게는 말이 주어지고 부상 때문에 말을 탈 수 없는 사람은 병마절도사의 명령으로 담가에 태워졌다. 오후에 우리는 호위병으로 따라온 기병과 보병들과 함께 출발했다. 우리는 대정이라는 작은 읍에서 하룻밤을 지냈다. 식사 후에 창고 같은 곳으로 가서 하룻밤 묵게 되었는데 그곳은 여관이나 숙소라기보다는 마구간 같은 곳이었다. 오늘은 약 6km 정도를 여행하였다. 8월 22일 이른 아침, 우리는 말을 타고 여행을 계속했는데 도중에 조그마한 어느 성채를 지나가게 되었다. 그곳에서 두 척의 전투형 정크선을 보았고 아침 식사를 했다. 오후에 우린 제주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그곳에 제주 목사의 관사가 있었다. 우리가 도착하자 그들은 우리를 관청 앞마당에 모이게 하며 미음 한 그릇씩을 들게 했다. 우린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식사이고 모두 죽게 될 거라고 생각했다. 총이랑 전쟁에서 쓰는 갖가지 물품들, 다양한 옷차림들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이다. 약 3,000명 정도의 무장병졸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행동은 중국인이나 일본인 사이에서는 보지도 듣지도 못한 것이었다. 곧 서기와 전에 차출되어 끌려갔던 세 사람이 우리가 절도사 앞에 끌려나갔던 것처럼 제주 목사 앞으로 끌려갔다. 꿇어 엎드려 있으려니 고함 소리와 손가락질 속에 누군가가 관청 앞 대청마루에 왕처럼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다.
목사 가까이에 있으니 그는 손짓으로 우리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고 물었다. 우리도 온갖 손짓 발짓으로 옛날에 했던 대답을 나타내고자 했다. 이에 그는 고개를 끄덕거리며 뭔가 알겠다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다른 사람들도 걸을 수 있는 사람들은 한 번에 4명씩 앞으로 나가 신문을 받았다. 각각의 질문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몸짓으로 대답했으나 서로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목사는 우리를 어떤 집으로 데리고 갔는데 그곳은 현 왕의 숙부가 죽을 때까지 살았던 곳이었다. 그는 왕위를 찬탈하고 선왕을 폐위하려다 이 섬으로 유배되었던 것이다. 그 집은 삼엄한 감시를 받았다. 우리는 하루에 4분의 3 캐티 정도의 쌀과 밀가루를 각각 받았으나 그것과 같이 먹을 수 있는 부식은 거의 없었고 있는 것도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것이 못되어서 소금과 물만 넣어 식사를 할 수밖에 없었다. 나중에 알았지만 그 총독은 선량하고 이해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70세가량 된 그는 서울 출신으로 조정에서도 상당한 신망을 받고 있었다. 그는 왕에게 편지를 띄워서 우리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알려주는 답신을 기다리고 있었다. 서울까지의 거리는 해로로 90km, 육로로 500km 이상이라서 답신이 빨리 오지 않았다. 우린 그에게 이따금 고기와 그 밖의 부식을 줄 수 있느냐고 물었다. 왜냐하면 우린 더 이상 쌀과 소금으로는 지탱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덧붙여 조금 몸을 풀기도 하고 몸을 씻거나 옷가지를 빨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했다. 이것이 받아들여져서 매일 6명씩 교대로 외출할 수 있게 되었고 부식도 주어졌다. 이따금씩 그는 우리를 불러 우리말로 이것저것 묻게 했고 뭔가를 쓰도록 했다. 그리고 나중에는 우리에게 향연을 베풀어 우리의 시름을 달래주려고 노력했다. 매일 국왕으로부터 답신만 오면 우릴 일본으로 보낼 것이다 라며 위로해 주었다. 그는 또 부상자도 치료받도록 조처해 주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기독교인이 오히려 무색할 정도로 이교도들로부터 후한 대접을 받게 되었다.